주의 천사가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을 둘러 진을 치고 그들을 도와 이끌어냈습니다. 주의 천사가 밤에 옥문을 열고 사도들을 이끌어내고서 말합니다. 가라, 성전에 들어가 백성에게 생명의 이 모든 말씀을 전하라. 모든 창조세계의 거룩하신 주 하나님, 주님은 당신의 나라를 위해 영광과 영예를 돌리라고 천군 천사들에게 명령하셨습니다. 그 고귀한 직무를 수행하도록 그들을 택하셨습니다. 주님은 그들을 사자로 파견하시니 당신의 말씀이 온 세상에 퍼집니다. 그들 가운데서 당신의 능력이 크게 역사합니다. 그들은 놀라운 일을 행하는 당신의 팔입니다.